찬송가 삼백구 장입니다. 목마른 내 영혼 주가 이미 허락한 그 귀한 영생수 주여 갈망합니다. 그 약속 따라서 힘써 간구하오니 오 주여 내 기도 어서 들어주소서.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주 내게 약속한 큰 비 내려주시려 은혜의 저 구름 건너편에 떠올라 그 귀한 징조가 내게 밝히 보이니 나 힘을 다하여 주께 간구합니다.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은혜의 소낙비 지금 흡족히 내려 구원의 큰 강물 흘러차고 넘쳐서 내 추한 모든 죄 모두 씻어버리니 나 지금 은혜를 충만하게 받았네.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그 차고 넘치는 주의 은혜의 물결 힘차게 밀려와 내게 만족합니다. 오 할렐루야로 주를 찬송하오니 내 마음의 기쁨이 항상 충만함이라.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은혜 속에 지난 한 주간 동안의 삶을 인도해 주시고 무더위 속에서도 또 장마 속에서도 하나님 아버지 지키시고 보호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거룩하고 복된 날을 또 우리가 맞이하고 먼저 이 시간 이 새벽에 주님 앞에 찬양하며 예수님 사랑, 그 사랑이 내게 바다 물결같이 임하기를 소원하고 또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여기에 모인 한 사람 한 사람, 또 이 시간 이 새벽에 깨어있는 모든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 위에 주님의 사랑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그래서 그 기쁨이 한량없도록 하나님 함께 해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모든 성도들 오늘 이 거룩하고 복된 날을 기억하고 주님 앞에 함께 나와 온 마음을 다해서 주님을 찬양하고 귀 기울여 말씀 듣고 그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은혜와 능력을 힘입고 아버지 하나님 또 그렇게 온전히 새로워지는 거룩하고 복된 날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함께 하시고 어린아이로부터 우리 장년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을 향한 마음, 생각, 걸음까지도 하나님께서 붙드시고 그 복된 걸음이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제 이번 주 금요일부터 중고등부로 시작해서 여름 성경학교 수련회를 아버지 하나님 진행합니다. 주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기도하며 또 말씀을 준비하고 가르치고 전하고 또 함께 이 귀한 시간들을 가질 때에 주님이 친히 임재하시고 성령님 교사들과 어린이 학생 청년들 심령 속에 온전히 임하여서 일평생 믿음으로 살고 주님 말씀의 능력 가운데 살며 하나님 선한 영향력을 나타내는 하나님의 신실한 백성 자녀 주님의 제자로 든든히 세움받는 시간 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은혜 속에 하루를 시작하는 이 시간부터 마치는 시간까지 오직 주님만이 홀로 영광을 받으시며 우리 안에 예배를 통하여 주시는 기쁨, 감사, 아버지 하나님 감격, 충만함, 아버지 하나님 우리 모두에게 부어 주옵소서. 함께 해주시기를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교독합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 가운데 들어간 것이 헛되지 않은 줄을 너희가 친히 아나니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먼저 주에서 고난과 능욕을 당하였으니 우리 하나님의 종으로 많은 싸움 중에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우리의 권면은 간사함이나 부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속임수로 하는 것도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얼굴을 보심으로 복음을 받았으니 우리가 이와 같이 말하면 사람을 놀라게 하려 함이 아니요 오직 우리가 마음을 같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 함이라.
너희도 알거니와 우리가 아무 때에도 아첨하는 말이나 탐심의 탈을 쓰지 아니한 것을 하나님이 증언하시느니라.
또한 우리는 너희에게 쓰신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게 하려 함이라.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도로서 마땅히 권위를 주장할 수 있으나 도리어 너희 가운데서 유순한 자 되어 유모가 자기 자녀를 기름과 같이 하였으니
우리가 이같이 너희를 사랑하여 하나님의 복음 아니라 우리의 복음 같이 너희에게 주기를 기뻐하며 너희가 우리의 사랑은 다
형제들아, 우리의 수고와 애쓴 것을 너희가 기억하리니 너희 아무에게도 폐를 끼치지 아니하려고 밤낮으로 일하면서 너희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였노라.
우리가 너희 믿는 자들을 향하여 어떻게 괴롭고 돌보고 섬기게 하였는지에 대하여 너희가 시요 하나님도 그러하시니라.
너희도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너희 각 사람에게 아버지가 자기 자녀에게 하듯 권면하고 위로하고 경계하노니 이는 너희를 부르사 자기 나라와 영광에 이르게 하시는 하나님께 합당히 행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사도 바울은 일 장에서 다루었던 내용을 이 장에서 이제 구체적으로 이제 기술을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빌립보에서 당한 고난과 능욕을 기억하면서 복음 전파를 감당하게 하신 하나님의 도우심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절에 보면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먼저 빌립보에서 고난과 능욕을 당하였으나, 빌립보 감옥에 왜 갇혀가지고 바울과 실라가 찬송하고 기도하고 했었던 이제 그 사건들도 아마 여기에 포함될 겁니다. 바울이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는 사람을 기쁘게 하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는 것입니다. 오직 우리의 마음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 함이라. 바울은 하나님을 마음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이라고 고백을 합니다. 사람의 의도를 보시는 분이시다. 사람의 외모를 보시지 않고 중심을 보시는 분, 우리의 생각, 우리의 의도를 보시는 분, 하나님은 그런 분이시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까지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향한 권면, 말씀을 가르치고 전하고 권면하고 하는 이런 모든 것들은 간사함이나 부정이나 속임수로 하지 않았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인데 어떻게 우리가 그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이렇게 간사하고 속이고 속임수로 할 수 있겠냐? 오 절에 보면 아첨하는 말이나 탐심에 탈을 쓰지 않았다. 자신의 영달을 위해서 복음을 이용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자신의 어떤 이익을 위해서 경건을 이용하지 않았다는 뜻입니다. 육 절에 우리는 너희에게서든지 다른 이에게서든지 사람에게서는 영광을 구하지 아니하였노라. 우리가 주의 일에 주의 일을 함에 있어서 꼭 우리가 점검해야 할 것은 우리의 마음의 동기가 어떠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결과뿐만 아니라 사역의 그런 모든 과정까지도 하나님의 뜻에 합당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사역이 되도록 해야 합니다. 그러려면 우리가 가져야 될 하나의 자세가 있는데 그것은 언제나 하나님 앞에서입니다. 마음을 감찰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 앞에서의 자세. 사람 앞에서가 아니고 어떤 나의 영광 앞에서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과연 내 마음이, 동기가 어떻느냐? 내가 지금 이거를 이용하고 있는 건지, 수단으로 삼는 건지, 어떤 또 다른 목표를 위해서 그런 건지, 아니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인지. 때로는 지치고 낙심할 때도 있지만 주의 일하면서, 그러나 새 힘 주시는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그 사명을 기쁨으로 잘 감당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바울은 이 데살로니가 교회 또 성도들을 얼마나 사랑했는지 이제 그 깊이를 알 수 있는데, 바울은 자신의 권위를 주장할 수 있으면 할 수 있었지만, 그러나 그러나 권위를 주장하지 않고 오히려 섬겼습니다. 우리는 칠 절에 그리스도의 사도로서 마땅히 권위를 주장할 수 있으나, 그러나 도리어 도리어 너희 가운데서 유순한 자 되어 유모가 자기 자녀를 기름과 같이 하였다. 지금 그 바울은 오히려 공을 자신에게 돌리지 않고 복음을 전해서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구원받고 하나님의 백성이 됐는데 그거를 자신에게 돌리지 않고 오히려 유모와 같은 그런 헌신된 자세로 그들을 양육했음을, 잘 섬겼음을 이제 말씀을 합니다. 복음, 하나님의 복음뿐만 아니라 오늘 말씀에 보니까 무엇까지도 주기를 기뻐했다고 고백을 하는데 팔 절 보니까 우리의 목숨까지도 너희에게 주기를 기뻐했다. 왜? 너희가 우리의 사랑하는 자 됨이라. 그들을 사랑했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고린도에서도 천막 만드는 일, 이게 이제 바울이 가지고 있는 직업이에요. 그 사역을 이제 그 일을 하면서 아무에게도 폐 끼치지 않으려고 했다고. 데살로니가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막 교회가 이제 이제 막 세워진 거잖아요. 그러니 무슨 뭐 성도가 많았겠어요? 무슨 거기에 헌금이 많았겠어요? 무슨 여기저기서 뭐 후원을 많이 해줬겠어요? 그러니까 교회에 경제적인 부담을 주지 않으려고 최대한도로 천막 만드는 일을 해가면서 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최대한 배려하면서 이제 그 일을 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신이 어떻게 했는지 너희들의 증인이고, 너희들이 증인이고 그리고 하나님이 증인이시라고 말합니다. 어떻게 행했는데요? 거룩하고 옳고 흠 없이 행했다. 거룩하고 옳고 흠 없이 행했다. 마치 아버지가 자기 자녀에게 하듯 권면하고 위로하고 경계하고. 왜? 왜 그렇게 행했는데요? 하나님 아버지께 합당히 행하게 하려고. 어떻게 해서든지 가르치고 권면하고 위로하고 경계하면서 어떻게 하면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하나님 아버지께 합당하게 행하는 삶을 살게 할 수 있을까? 오직 그거 하나. 그래서 유모처럼 그렇게 이 백성들을, 자녀들을 기름같이 성도들을 그렇게 행했다. 오늘 이 바울의 데살로니가 교회와 성도들을 향한 이 태도를 보면서 오늘 우리가 배워야 할 것 가운데 하나는 주님의 일을 사랑으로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행하든 간에 사랑으로, 주님을 사랑하는 그 사랑의 마음으로 또 해야 된다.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해야 된다. 우리 함께 이 교회 공동체의 성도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해야 된다. 거기에 어떤 권위보다, 어떤 주장하는 자세보다 섬김이라고 하는 그런 헌신이 반드시 뒤따라야 되고 뒷받침이 되어야 합니다. 사람들은 꽃길만 걸으려고 하고 있죠. 이 꽃길이라는 게 뭐죠? 복되고 형통한 길만 걸으려고 하는 것을 말합니다. 근데 그래서 그래서 아, 꽃길만 걸으려고 하니까 어디를 안 걸으려고 하는가? 흙길을 걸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이 흙길은 고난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근데 사람들이 모르는 게 있습니다. 꽃길은요, 흙길이라는 사실을 잘 모르고 있습니다. 여러분, 꽃을 시멘트 위에다가 꽃을 심습니까? 거기다가 씨를 뿌리나요? 아니에요. 흙길에다가, 흙에다가 씨를 뿌리고 거기에 꽃을 심습니다. 그래야 그 길이 무슨 길이 되는 거예요? 꽃길이 되는 거예요. 그래야 꽃이 핍니다.
꽃길을 걷기 이전에 흙길을 걸어야 우리가 꽃길을 걸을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의 흙길을 걸으셔서 부활의 꽃길을 걸으실 수 있었던 거예요. 언제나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의 삶을 살고 모든 일을 주님 사랑으로, 모든 일들을 사랑으로 행함으로 인해서 우리 거기에 헌신이 포함이 되겠죠. 수고와 애씀이 포함이 되겠죠. 그래서 오직 하나님의 영광만을 나타내는 그런 삶, 우리 모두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말씀 붙들고 기도하시고 교회를 위해서 오늘 우리 주일 예배 가운데 주님 임재하시고 주님의 음성 듣고 주님 만나는 시간이 되게 해 주옵소서. 이제 이번 주 금요일부터 중고등부로부터 시작되는 이제 교회학교, 여름 성경학교 수련회 모든 일정 속에 주님 임재하시고 이제 한 사람 한 사람 믿음으로 든든히 세워지는 귀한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모든 우리의 삶의 현장 속에 함께 하시고 주의 일을 할 때마다 주님의 사랑으로 잘 감당하고 이 새벽에 치유의 은총과 아버지 하나님 회복의 은혜를 베푸시며 이 나라 이민족 북한 땅 세계 열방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하나님 나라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이 시간에 간절한 마음 가지고 우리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은혜와 사랑을 베풀어 주시고 생명을 주시고 이 시간 주 앞에 나와 찬양과 경배드리며 말씀 듣고 기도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와 성도들을 향해서 가졌던 그 마음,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며 우리의 마음을 감찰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의 삶을 우리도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시고 모든 일을 행할 때 아버지 하나님 사랑으로 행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믿음으로 간구하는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시고 오늘 이 거룩하고 복된 날 주님만이 홀로 영광을 받아 주옵소서. 함께해 주시기를 원합니다.